플루토의 신비한 심장 모양 지형. 안녕하세요. 별거다아는놈입니다. 플루토, 우리 태양계의 가장자리에 위치한 작은 천체입니다. 그 위엔 큰 심장 모양의 지형이 존재하는데요. 이 지역을 사토르니지아라고 부르죠. 2015년 나사의 뉴 호라이즌스 탐사선이 플루토를 훑어보며 이 아름다운 심장 모양 지형을 처음으로 세상에 공개했습니다. 그런데 이 심장 모양의 지형이 과연 자연적인 형성으로 생긴 것일까요? 어떤 과학자들은 이를 보며 외계 문명의 흔적이라고 생각했다는데요. 왜냐하면 이 심장 모양의 지형은 자연적으로 형성되기 어려운 모양이라고 여겨졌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더 흥미로운 점은 이 심장 모양 지형의 중간 부분은 얼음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주변은 산악지대로 둘러싸여 있다는 것이죠. 이 형태가 외계인들이 플루토를 향해 보낸 사랑의 메시지가 아닐까 하는 상상을 하게 만듭니다. 이것이 확실한 증거라고 말할 순 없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우주의 신비를 상상해보는 건 언제나 흥미롭죠. 누군가가 플루토를 향해 사랑의 메시지를 보냈을지도 모릅니다. 그것이 외계인일 수도 아니면 우리 자신일 수도 있겠죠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